숙련도는 지금 나쁘지 않게 쌓았단 말이지. 분석 알파 다 떨어지는데 어, 난리 나겠네.
제대로 인사할 시간이 없어서 아쉽네.
생각이 조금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와, 이게 안 죽어?
물들일 것이다. 네.
와, 이게 안 죽어? 야, 너무 아까운데? 어, 까비.
언젠가 오게 되겠군.
와, 까비요. 숙련도 일 레벨만 더 높아서 잡았겠다.
누가 이길지 해볼까?
아, 뭔, 뭔 돌소야. 내가 눈을 뜨고 있는 한 너는 알파를 절대 먹을 수 없다, 야. 너 펠릭스야. 뭔 또 지셀라야.
누가 이길지 해볼까?
하야가 먹었네. 됐다? 주문이나 합시다. 아, 근데
유령은 안 믿지만 묘지는 싫어.
폰파를, 아, 미슬리를 주문하면 퀴노아 못 가거든. 이래서 알파를 먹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네. 어?
누가 이길지 해볼까?
아직 아니에요.
저 친구 알파 미슬리 가지고 있는데
운명의 끝은 죽음.
저거 지금 못 잡을까?
들립시다.
곰상작강?
네, 이 느낌이야.
곰이랑 상작강에서 미슬리를 먹어보는 판단?
시작이에요.
된다, 된다, 이거.
더 놀고 싶어요.
된다.
아직 아니에요. 의사를 가지고 와주세요.
죽어! 나이스! 미슬릴! 호호! 나이스!
작전상 후퇴를 하자고.
와, 너무 달다. 진짜 나이스.
비겁하게 숲에 숨어있는 녀석은 없겠.
도망갑시다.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이거 딸리기는 하는데 지셀라는 저거 생나를 먹으러 갔거든요.
보나마나 잡동사니겠지.
내가 굳이 동굴을 더 태울 필요는 없지.
앞서 만들었던 건 다 연습이었다니까.
변이 두 마리만 더 잡으면 팔팩이다.
얼마든지 날 띄워주지.
힐템 수급을 좀 해야겠어.
선공개라도 나와라.
아, 여러분, 제가 루미아 섬의 제왕 볼소아야를 죽였습니다.
이런 색을 놀러 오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진짜 이 루미아 섬의 평화를 지켜냈다. 그래서 변이는?
그 하나가 적군요.
와, 지셀라가 나타번 있었네.
아직 흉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각이다. 각이다. 혈팩 주문하고 학교 골목길, 아니 학교 절 가면 되겠다. 학교에서 붕대 줍는 김에 우유 찾아서
그럴듯한 호텔이잖아.
운명의 끝엔 죽음.
스태미나 복사하고. 오메가는 못하네. 오메가, 아, 오메가 먹고 싶기는 한데 히노아가 너무 급하니, 급하니까 별 수 없네요.
이야, 이제 보니 교실한 거 되게 작네.
나 좋아.
와, 엠마 소리.
좀 얍삽한 짓인 것 같긴 하지만 말이야.
엠마야, 운석은 너가 먹어라. 난 욕심내지 않아.
좀 시끄럽게 굴어도 되려나?
나의 뱃속에 혈팩이 들어있는 걸 알면 과연 운석을 먹으러 갈까 하셨다만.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이 느낌이야!
변이는
다 좋은데 착지감이 나쁘단 말이지.
이거 먹고 갑시다. 먹고 갑시다. 오, 뭐야, 쉣.
쪼잔한 놈들. 기대도 안 한다.
먹은가 진짜.
아, 우리 집 분위기라면 이 느낌이야!
이, 아, 이래서 곰이나 상자를 지나칠 수가 없네. 진짜 인정합니다.
다들 여기서 날 떠드는 건가?
이거 사기네요. 나 신고받을 듯. 일단은 이것도 상자깡 한번 해보자. 기분이가 좋네.
자자, 자, 간다!
느낌이야. 너무 진심으로 상대해버렸군. 보나마나 잡동사니겠지.
일단은
누가 이길지 해볼까?
그 뭐냐, 승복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일단 퀴노아를 만들고 여기 깃털이랑 머리띠 주워서 페르소나.
게임이니 뭐니 대단해 보인단 말이야. 얼마든지 날 띄워주지.
아, 아니다.
보나마나 잡동사니겠지.
이건 생각을 다르게 해야 돼. 이거는 이거를 가는 게 맞다. 피시기가 너무 많아. 그리고 제가 신발이 완제품이 아니었네요.
감히 나를 이길 거라는 생각은 버려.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제가 신발이 완제품이 아니었네요. 파란 신발으로는 이독이 좀 불안하지.
피자 배달을 해주진 않겠지? 누가 이길지 해볼까? 여기 동물들은 뭔가 이상한데.
연반도 잘 컸네. 탈출? 아니야. 이 정도 템이면 충분히 우승할 수 있어. 굳이 탈출을 한다? 손해지. 학교 갑시다.
이렇게 답답한데 어떻게 앉아 있었지?
없냐? 펠릭스 왔네.
조금보다 튼튼한 실이다. 조심해. 제 우린 언제나 함께야. 조심해.
됐어. 만족스러운 거래였어.
여기 동물들은 뭔가 이상한데.
만족스러운 거래였어.
얼마든지 날 띄워주지. 누가 이길지 해볼까?
그니까요, 저거 누가 잡아주지 않을까요? 깡빡도 많으니까 한번 까봅시다.
잠깐 눈 좀 빌립시다.
루미아서 무료 급식소라고? 맞는 말이기는 한데, 근데 좀 급식비가 비싸. 무료 급식비가 아니라 무료 급식소인데 급식비란다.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
피자 배달을 해주진 않겠지?
퍼킹. 아, 병검 반갑고.
차라리 죽는 게 편할 거다.
아이고, 아, 얀, 왜 이렇게 죽상이야?
이야, <laughs> 이제 보니 교실 한번 되게 작네.
아이, 씨발. 병검이 꼴받게 하잖아.
보나마나 잡동사니겠지.
병검이 꼴받게 하잖아.
누가 이길지 해볼까?
아이, 화나네.
별 하나가 적군요.
본서 뭐야 이건.
피자 배달을 해주진 않겠지?
오늘따라 가짜템이 많이 나오네.
공기 좋네.
그리고 클로에가 펠릭스를 잡았네요.
운 없는 친구네.
별거 없네.
참아봐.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조심해.
이거 내가 이겨. 클로에는 도망을 못 가.
조심해. 벨튼. 우린 언제든 피할 수 있어. 좀 나아지는 걸?
어 잠만 씨.
조심해.
괜찮아, 이제 클로에 잡으면 돼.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작전상 후퇴를 하자고.
무겁네.
좋은 풍경이네. 이 순간을 남기자. 이 느낌이야. 잘 나왔네. 이 순간을 남기자.
나이스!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나이스!
산책은 기껏해야 공원 수준이었는데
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은 있어요.
치감은 있어야 돼. 클로에가 회복돈이라서 치감을 뺄 수 없어요. 굳이 바꾼다면 장식을 바꿀 만한데,
내 다음 상대는 어디 있어?
잠깐만, 이거 빼면 아 쿨감 떨어져서 진다비도 못 빼네.
누가 이길지 해볼까? 어때? 이 느낌이야! 여기 이 건물 뭔가 이상한데.
이제 제가 클로에보다 금구가 많거든요. 클로에 잡자. 아닌가? 클로에 보고 엠마를 잡으라 하고 엠마를 잡은 클로에를 내가 잡을까?
별 하나가 적군요.
안녕.
함께 하시고 피할 수 있을까? 계속 달려나갈 거야. 조심해. 벨튼.
이 느낌이야!
한번 묶어볼까? 조심해. 벨.
이 느낌이야!
곧 운명이 결정되게 돼요.
고생하고 퇴근해야겠지.
신체 행동은 나쁘지 않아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당신의 의지가 운명과 이어진 결과예요.
클로에 뭐해? 니나를 멀리 떨어뜨리고 너가 싸워야지. 딸내미는 같이 싸우니까 지는 거 아니야. 니나는 그저 톤파얀의 회복 포션일 뿐이야. 여러분, 니나는 그저 톤파얀의 회복 포션일 뿐입니다. 진짜 클로에랑 바바라는 기가 막히가, 기가 막히, 기가 막히게 잡아, 톤파얀이. 센트리건이랑 니나로 이제 피읍 복사하면 오지거든? 그리고 클로에가 치감도 없었네. 이것이 톤파얀. 두 판 만에 일 등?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아까 전에 이것도 일 등 했어야 했는데 너무 트롤링이었다. 아쉽네.